자, 안녕하십니까. 플레이유 채널 이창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아주 짧은 영상을 올릴 건데요. 자, 오늘은요, 바니거리 주제가 아니라요, 바로 이 유리 인간으로 유리계단 모드를 해보겠습니다. 딱 한 판만 할 거예요. 근데 한 판이 너무 일찍 끝나면 한 판 더 할 예정입니다. 자, 너무 빨리 끝나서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. 방금 렉 때문에. 자, 100 넘었고요. 현재 200 돌파요. 300점 돌파. 자, 이번에는 부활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. 자, 377점이고요. 자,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안녕.